6월 첫째 주일에 창세기 말씀으로 시작해서 지난 10월 셋째 주일에 욥기 말씀까지 마쳤습니다. 오늘은 욥기 다음 말씀인 시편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궁금한 게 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등 성경 전체가 창세기 1장 혹은 출애굽기 2장 혹은 레위기 3장 그렇게 말하는데 왜 시편은 시편 1장이라고 말하지 않고 시편 1편이라고 말할까? 그게 조금 궁금하죠. 한 가지 내용이나 주제를 쭉 이어가는 것을 장이라고 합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쭉 이어지는 거의 모든 성경은 한 가지 주제가 쭉 이어집니다. 그러기에 장이라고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편은 각각 독립된 글을 말합니다. 시편은 시편 1편에서 150편까지 한 가지 이야기가 쭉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각각 독립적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시편은 장이라고 말하지 않고 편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시편 150편 전체 말씀으로 설교하고 싶은데요. 시편 전체 말씀을 이리저리 섞은 다음에 1편에서 150편까지 있는데 순서 그런 거 아니면 절 모든 걸 다 통틀어서 섞게 됩니다. 그 다음에 비슷한 내용끼리 묶으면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첫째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 둘째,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셋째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지혜. 이렇게 시편 1편에서 150편 전체 말씀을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그 주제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입니다. 시편 말씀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찬양이 여기저기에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까? 오늘 말씀에 있어요. 시편 8편 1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성경에서 이름은 단순히 누구누구야 이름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성품, 그 사람의 능력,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 존재 자체를 이름으로 표현을 해줍니다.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다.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모든 것, 그 모든 것이 모든 피조물 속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저 하늘에, 저 바다에, 저 땅에, 저 자연에, 저 나무에, 저 구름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분의 존엄과 그분의 모든 것이 자연 세계 속에서 영광을 드러낸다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은 누구신가? 출애굽기 3장에 있죠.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셔요. 내가 누군지 아냐? 나는 스스로 있는 자야. 스스로 있는 자가 뭘까요? 하나님은 창조주라는 것이죠. 세상 그 무엇이 하나님을 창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첫 번째 부분에 선언해 버립니다. 아주 과감하게. 그것이 왜 그런지 설명도 없어요. 이유도 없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설명이 없어요. 그냥 성경 말씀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딱 던지고 말아요. 그냥. 설명이 없다니까요. 이사야 40장 26절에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신 겁니다. 물으셔요. 너 저 하늘을 누가 만들었는지 너 아냐? 바다를 누가 만들었는지, 이 땅을 누가 만들었는지 너 아냐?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물으셔요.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답을 말씀하셨어요. 내가 만들었어. 내가 만들었어. 밑도 끝도 없어요. 이런저런 설명이 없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내가 만들었어. 누가 만들었는지 알아? 내가 만들었어. 하나님이 그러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물으십니다. 내가 왜 하늘을 만들었는지 너 아니? 내가 왜 바다를 만들었는지, 내가 왜 땅을 만들었는지 너 아니? 여기까지.
하나님이 왜 만들으셨을까요? 하나님 말씀하셔요. 너를 위해서 만든 거야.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늘을, 내가 너를 위해서 땅을, 내가 너를 위해서 자연을, 이 모든 것을 내가 너를 위해서 만든 거야. 그것이 이사야 40장 26절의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하늘을 만드셨는데 이 은혜를 제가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요? 땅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땅을 만드셨는데, 바다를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바다를 만드셨는데 이 은혜를 제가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요? 이런 고백이 내 영혼 깊은 곳에서 감동과 감사로 솟아나요. 네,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만드셨구나. 마음속에서 그게 솟아납니다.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또 다른 감동이 밀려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에 감당하는 순간들이 있지요. 너무 힘들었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죠. 그게 감동이 넘치고 감격이 넘치죠. 그러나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신앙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하나님이 내 예배를 받으셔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셔서 그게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그게 감격이고 그게 감동이잖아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늘을 만들고 바다를 만들고 땅을 만들었는데 너 그것을 어떻게 알았니? 하나님이 그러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늘을 만드는 거야. 그래, 내가 너를 위해서 땅을 만들었어. 그래, 내가 너를 위해서 이것을 만들었어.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되물으시죠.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 그리고 어떻게 그것이 믿어지니? 하나님이 그러시지 않을까요? 너 그것이 어떻게 믿어지니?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늘을 만든 거야. 내가 너를 위해서 바다를 만든 거야. 그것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이 그것을 알아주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만들었어요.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가 만든 것을 그가 알기를 원하죠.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거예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셨지. 그러니까 이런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시편의 말씀이 두 번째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다윗이 시편 31편에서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이다. 다윗이 깊은 절망에 빠졌어요. 자기는 죽은 사람처럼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고 깨진 그릇처럼 버려지고 쓸모없는 존재가 돼버린 거예요. 왜 이렇게 몸도 약해지고 왜 이렇게 마음도 약해지고 내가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구나. 왜 이런 마음이 내 속에서 생기는지 너무너무 깊은 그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31편의 다윗이요, 그물에서 빼내소서, 나를 그물에서 빼내소서 그래요. 물고기와 새가 그물에 걸려서 죽어가는 모습. 물고기와 새 그물에 걸려서 죽어가요. 산 짐승이 올가미에 걸려서 죽어가요. 다윗은 원수들의 쳐놓은 그물에 걸려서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너무나 힘든 상황인데 다윗은 그 깊은 절망으로 빠지지 않고 거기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다윗의 신앙입니다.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죠. 내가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아시죠. 내가 왜 몸도 약해지고 내가 왜 마음도 약해지고 내가 왜 깊은 절망에 빠졌는지 사람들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지요. 내게 아무런 잘못이 없음을 하나님은 아시죠. 내가 어떻게 선하게 살았는지, 내가 얼마나 착하게 살았는지 하나님은 아시죠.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죠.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 이것이 다윗의 신앙이거든요. 거기서 다윗은 빠져나옵니다. 그 그물에서, 깊은 절망에서 빠져나옵니다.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을 생각하면 너무 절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내가 믿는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고민을 아신다. 나의 고민을 아시니까 내가 걱정할 게 없어요. 사람들은 모르니까. 사람들은 모르니까. 그러나 내 신앙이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신앙이 하나님에게 있거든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분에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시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이 아시면 된다. 그것이 다윗의 신앙.
그래서 다윗은 시편 말씀을 통해서 이런 기도, 그리고 이런 글, 이런 내용을 많이 합니다. 시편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아시나이다. 시편 40편 주께서 아시나이다. 시편 139편 주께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하시는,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나 저 멀리서도 하나님은 다윗의 깊은 신앙인 거죠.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내가 비방을 받고 있는 것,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는 것, 내가 능욕을 당하고 있는 것 하나님이 아신다. 내가 이만한 비방을 받을 만큼, 내가 이런 수치를 당한 만큼, 내가 이런 능욕을 당할 만큼 내가 잘못 살지 않아. 사람들은 몰라요. 사람들은 몰라요. 저 사람이 저렇게 악한 짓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벌을 받은 거지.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겠죠. 근데 아니거든요. 나 그런 적 없거든요. 다윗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알고 있다는 사실, 그 하나로 그 그물 속에서 다시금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지요. 내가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하나님 아시지요. 내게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내게 어떤 아픔이 있는지, 내게 어떤 고민이 있는지 하나님 아시죠. 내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그것까지 하나님 아시지요. 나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이 아시죠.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리면 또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 제가 얼마나 많이 기도했는지 하나님이 아시죠. 내가 얼마나 예배를 사모하고 내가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 기도했는지 하나님은 아시죠. 다윗의 신앙을 여러분 보세요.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다윗의 고백이에요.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힘들고 어려운 일 때문에 많은 눈물을 흘린 것, 그것도 말해주죠. 그러나 여러분, 그가 많은 눈물을 흘렸다, 힘들고 어려워서 그것도 있지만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그 눈물이 다윗에게는 기도의 눈물이었던 거예요. 기도의 눈물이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이 아시죠. 내 눈물방울, 그 내 눈물방울 하나님의 병에 내 눈물 방울을 담아주세요. 다시 신앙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고민, 저의 괴로움, 저의 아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시니까 그거 해결해 주세요. 이런 기도의 내용이 시편 곳곳에 녹아져 있다 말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내 백성의 고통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보고, 내 백성이 어떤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부르짖음을 듣고, 그 부르짖음은 어떤 부르짖음입니까? 환난 날에 내 이름을, 환난 날에 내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면서 그 기도하고 있어요. 근데 그 부르짖음을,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근심을 어떻게 해요? 알고, 무엇 때문에 걱정하는지, 무엇 때문에 염려하는지 그것까지 하나님이 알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내려가서 뭐 하십니까? 건져내고 그들을 인도하여 어디로 이끌고 가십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데려가노라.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게 여러분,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아신다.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받으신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내게 이런 역사를 이루신다. 시편을 통해서 또 배우게 된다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가 삶의 지혜입니다. 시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노래이며 동시에 기도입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그런가 하면 시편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의 지혜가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말씀에 이러이런 삶으로 살아야 된다. 삶의 지혜가 시편 말씀에 곳곳에 있거든요. 그런데 그 많은 삶의 지혜 중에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에 관한 말씀이 시편 여기저기 있습니다. 시편이 150편까지 있잖아요. 얼마나 많은 말씀들이 있을까요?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보실까요? 시편 7편 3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뭐하지? 범죄하지 아니하리. 그 다음 여호와여 내 입에 무엇을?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어떻게 해요? 지키소서. 언어에 관한 말씀이잖아요. 그 두 군데만 있느냐? 여러분 아니에요. 우리가 말하는 말에 대한 말씀이 시편에 얼마나 많은지 기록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좀 소개하고 싶은 게 그냥 이 정도예요. 너무 많아서 큰 글자로 다 담아내서 저게 전부가 아니에요. 시편은. 시편 말씀 속에 우리 입에서 나오는 언어에 관한 말씀이 깔려져 있단 말입니다.
TV에 가끔 나오는 박재현 소장이라는 분 계시는데 그분 강의를 들은 적이 있어요. 대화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생각을 조절하는 전략이 긍정적이다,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 그 내용 있잖아요. 대화를 잘하는 사람들, 그들의 모든 공통점은 그 전략이 긍정적. 어려운 일을 겪을 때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 이런 말이 내뱉어지죠. 그러나 평상시에 대화를 잘하는 사람들, 그들은요, 그럴 경우에 괜찮아, 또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이렇게 나가거든요. 긍정적으로 나간단 말입니다. 자기에게 일어나는 아픔의 사건을, 자, 잘 들어보십시오. 자기에게 일어나는 아픔의 사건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능력을 가진 사람. 아픔의 사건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부정적으로 반응할 것인가, 그것을 긍정적으로 반응할 것인가, 둘 중에 하나잖아요. 여러 가지 있는 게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그런 상황에서 부정적인 것을 선택하거든요. 근데 모두가 부정적인 것을 선택하느냐, 자기에게 일어난 아픔의 사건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사람들도 있다 말입니다. 제가요, 요즘에 챗GPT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해서 이런 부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챗GPT에게. 옳은 대화와 틀린 대화, 틀린 대화와 옳은 대화 예를 한 세 가지만 들어줘. 그래서 딱 인터넷에 쳤거든요, 노트북에. 그랬더니 한 2초도 안 돼서 쫙 나왔어요. 첫 번째는 틀린 대화. A라는 사람이 요즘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B라는 사람이 뭐라고 그랬을까? 당신만 힘들 줄 알아? 이런 거잖아요. 그렇게 나올 수 있죠. 그렇게. 공감 없이 상대의 감정을 깎아내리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있잖아요. 그 방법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 그러니까 B라는 사람이 뭐라고요? 그러면 네가 알아서 해. 끝나는 거죠. 불쾌한 감정으로 헤어져 버리는 거죠. 더 이상의 협력은 없습니다. 그리고요, 제 의견은 이런데요. 그러니까 B라는 사람이 됐어요? 내 말대로 하세요. 네 말은 필요 없다. 이건 다 깨져버리잖아요.
그런데 옳은 대화, 옳은 대화. 여러분 보십시오. A라는 사람이 요즘 좀 힘들어. B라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네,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들어주는 게 있잖아요. 일부 예배 때는 좀 시간이 부족해서 잘 못했는데 가정으로 한번 제가 돌아가 보려고 그래요. 가정에. 틀린 대화. 이거는 화면에 없습니다. 틀린 대화. 자녀가 이제 엄마와 아니면 부모와 자녀 그 대화죠. 자녀가 시험 망쳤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뭐라고 그러나, 이 틀린 대화입니다. 또 망쳤니? 친구들은 다 잘하던데 왜 넌 안 되니? 이게 지금 부정적인, 둘 중에 하나라니까요. 부정으로 갈 것인가, 부정적으로 갈 것인가, 긍정적으로 갈 것인가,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부모는 부정을 선택한 거죠. 부정. 아내가 오늘 너무 피곤해요. 그랬더니 남편이 상상이 되죠. 당신은 맨날 피곤하대. 도대체 뭘 그렇게 했다고 그래. 둘 중에 하나라니까요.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 수백 가지가 아닌 둘 중에 하나예요. 옳은 대화, 이제 이 옳은 대화. 자녀가 시험을 잘 못 봤어요. 엄마한테 그렇겠죠. 그러니까 뭐라고 그럴까요? 엄마나 혹은 아빠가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잖아. 어디에서 어려웠는지 한번 같이 볼까? 이게 좀 다르잖아요. 남편이 오늘 저녁 설거지는 내가 할게요. 먼저 나가죠. 그러니까 아내가 고마워요. 이게 나오죠. 그런데 의외로 이 시편의 말씀 속에 우리의 언어에 관한 말씀이 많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화면을 보실 텐데요. 이사야 50장 4절 말씀. 자, 읽습니다. 시작. 그러잖아요. 슬픔 당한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지 그가 슬픔을 이길 수 있을까? 절망하고 좌절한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지 그가 희망을 품을 수 있을까? 믿음이 흔들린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지 반석 같은 믿음으로 일어날 수 있을까? 있거든요. 슬픔 당한 사람이, 실망한 사람이, 그리고 믿음이 흔들린 사람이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해주는 그 언어가 있거든요. 그 말이 있거든요. 그런데 어릴 적부터 그 언어를 배우지 못했으면, 어릴 적부터 그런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을 살리는 말을 어릴 적부터 하지 못하면 어른이 돼서도 그걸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언어는 습관이라 말이에요.
습관 고치기 습관 고치기 어려워요. 그러나 여러분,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편 말씀, 그 시편 말씀에 얼마나 많습니까? 150편까지 있는 말씀이니까요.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말씀 속에 거기 들어가 있는 내용이 언어에 관한 내용이 시편 곳곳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기도해야 돼요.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그 사람을 살게 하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 단어가 있거든요. 선한 말을 하여 은혜를 끼치게 하라. 정말로 그가 살아날 수 있는 단어가 있거든요. 잠언 18장의 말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죽고 사는 것이 혀에 달렸다는 겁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말, 언어, 습관, 거기에 죽고 사는 일이 달려 있다고 합니다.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잠언 말씀을 통해서 이 정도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정말로 언어 습관을 고쳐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감동을 받지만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신앙으로 올라간다. 첫 번째. 둘째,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지. 다윗의 위대한 신앙. 내가 얼마나 고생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아시죠. 하나님은 아시죠. 이 믿음으로 산다. 셋째, 에베소서 말씀처럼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시편 말씀에 있는 이 귀중한 세 가지 내용으로 여러분 신앙으로 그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시편 1편에서 시편 150편까지 말씀 중에 거기에 담겨져 있는, 녹아져 있는 중요한 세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이런 신앙으로 살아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돕고 계시구나 간증하는 만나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